개입 있네? 오늘 개입 쓰는 사람마다 많이 만나네? 오, 숨소리 개커. 응, 응, 응. 토구다. 토구. 응, 응. 발전기 돌리고 사보타지 한 개. 로볼이 당연히 있겠지? 로볼이 기본 전자에 있다고 치고. 한방토군. 어우, 쉣. 어우. <laughs> 오늘, 오늘 그 살아나가기 힘들 것 같단. 어, 어? 오늘, 오늘 약간 좀 생존 순환시대인데? 뭐야 이거? 아, 저거구나. 이벤트, 이벤트 공구상자. 일단 한 개. 확실히 알렉스 박스가 사보타지 중에서는 진짜 제일 빨라 이게. 아우지네. 한방토군데. 안 갈게요 그냥. 저 친구한테 굉장히 미안한 말이지만 저 친구를 손절하고 그냥 빠르게 발전기 녹이는 게 제일 좋아 지금 상황에서. 한방토군데 저 친구가 아우지 캠핑까지 해버리면 절대 못 구해요 저거는. 캠핑 안 하네. 오네. 돌아다니긴 하네. 구했어? <laughs> 못 봤다 지금. 어디 간지. 바로막! 그렇지! 루인이 없네요 이제 보니까. 루인이 없는 토구구나. 고문도 없고 루인도 없음. 바칠이 있는 것 같은데. 이러면 깜상바칠 이렇게 생각할게요. <coughs> 깜상바칠. 어? 뭐가 있네? 호프네. 호프. 호프 바칠 깜상? 호프 바칠 깜상? 호프 바칠 깜상 개입. 자장가는 절대 아닐 것 같은데. 자장가 있으면 아까 오른쪽 상단에 떠야 되지 않나요? 근데 못 봤나? 호프인 거는 이제 그 아우지를 걸었는데 토구가 원래 기본적으로 이제 운영 굴린다 치면은 저기를 캠핑을 한번 섞어야지 정상인데 캠핑을 한 번도 안 하고 바로 다이렉트로 왔다는 거는 째려보지 마. 예. 이제 호프 스택을 쌓으려고 일부러 캠핑 안 하는 거라고 봐도 무방해서.
일단 아우지는 아니네. 구할 사람 있나? 이번 안 오잖아. 이번엔 캠핑하잖아요. 아까 아까 캠핑 안 했던 이거 호프라서 캠핑 안 했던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호프는 이제 일정 거리가 멀어진 후에 생존자가 구출이 되어야지만 이제 그 토큰이 쌓이는 시기라서 캠핑을 절대로 하면 안 돼. 호프 가지고 있을 때는. 몇 미터더라? 이십 몇 미터로 알고 있는데. 그쵸. 호프는 한 번 깨지면 끝임. 불멸로 그 저거 저거 하는 거 아니면은. 여기 판자 없냐? 에이씨, 나 죽었네 이거? 판자가 아무것도 없어. 여기 하나 있겠다. 응? 판자 없음! 뭐임 이게? 아 저기요! 너무하네. 나이스. 어, 여기도 판자 없었네? 그냥 죽으란 소리네 그냥. 판자 하나도 없는 거 실화냐? 도끼 없잖아 너. 충전 안 해? 도끼도 없는 게 까불고 있어. 해그 주제. 오케이. 자기만의 혼자 심리전. 여기도 판자가 없네요. 오케이. 도끼 충전하고 오지. 웬만해서는. 어? 도끼 충전하지. <laughs> 도끼 충전하려 그랬는데 저기 바로만 들어가 있었네. 개웃기네. 아니, 도끼 충전하려고 해변 여는 순간에 바로만 맞았음 도끼 방금. 대환장 파티네 그냥. 일단 게임은 살아나긴 했어. 지금 사픽이 어그로가 아니라서, 어, 사픽이 지금 어그로가 아니라서 저 친구만 살이면은 올방생까지 나올 수도 있음. 잘하면은. 아, 한방톡으로 올방생까지는 안 나겠다.
개웃기네. <laughs> 이건 구구치로만 할게요. 어차피 한방 토크니까. 평타 어, 안 맞는다는 전제하에. 발전기 다 돌아갔어. 왜 안 들지? 판자라서 안 드는 건가? <clears throat> 응? 저기 왜 넘어와? 문은 왜 따니 근데? 일단 여기 사보타지. 뭐가 있네. 뭐가 있긴 했네. 도끼 충전. 잼든인가 설마? 잼든 각 재고 있나? 나가자. 이거 나가야 될 것 같아. 잼든인 것 같아. 너무 안 들어 쟤. 너무 각, 너무 재고 있어 지금. 마지막에 불토가 하나 못 터졌단 말이야. 근데 아까 초반에 터진 불토는 호프인 것 같고 지금 터진 게 한방 같거든요? 이거 호프, 아니 그 잼든 한방인 것 같아 느낌상. 일부러 시간 재는 것 같아 저거 계속. <coughs> 아니네, 그냥 <laughs> 지렁이한테 화났나? 파로마 <clears throat> 파로마 두 대 맞아서 그냥 화났나? 파로마 두 대 때문에 화나서 그런 건가?
이제 문 앞에 다가가는 순간 이제 들 거임. 문 앞에 이제 탈출구 앞에서 든 다음에 갈고리 걸고 매질할 거임. 내가 볼 때는. 잘 보셈. 매질까지 이거 보너스임 거의. 아, <laughs> 아 그냥 태워죽이네. 어, 그냥 그 그냥 태워죽이네 그냥. 화가 <laughs> 화가 있는 대로 났나 본데. 문으로 기어가봐. 문으로 기어가봐. 시간 안 되나 이거? 아, 시간 절대 안 되겠다. 너무 멀리 왔다. 아, 이럴 때 불굴이면 좋은데. 불굴에 솔가드 써가지고 인내 탁 터치고 나가면 <laughs> 토큰을 참 못 자는데. 바칠, 개입, 바칠, 개입, 한방 잼든? 바칠, 개입, 한방 잼든인 것 같은데? 바칠, 개입, 한방 잼든? 발전기가 다 돌아간 다음에 뭐가 하나 터졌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뭔지 모르겠어. 응? 아, 불멸이구나. 아, 호프가 아니라 불멸이었네. 처음에 터진 게 불멸이고, 이제 아까 발전기 다 돌아간 다음에 터진 게 한방. 불멸 한방이구나. 음, 그렇다고 합니다.